대한민국을 뭘로 바꾸는다고요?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 어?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꾸는다 이 말이야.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우리가 한국전력, 한전, 원자력 발전소 이런 거는 무슨 사업이에요? 국가기관산업이에요. 맞아 안 맞아요? 국가기관산업이면서 또 무슨 산업이에요? 철도 같은 거, 비행기 같은 거, 항공 이런 거 무슨 사업이죠? 포철 같은 거. 국가기관산업이면서 안보산업이에요. 안보산업. 맞아 안 그래요? 아니 갑자기 철도가 스톱해버리거나 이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전쟁에서 지게 되는 거야. 항공 비행기가 문제가 생기거나 공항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사업들은 전부 국가기관산업이야. 그런데 우리의 정치인들이 얼마나 용서할 수 없냐면은 선박, 해운산업, 이거 해운이 국가를 먹여 살려 안 먹여 살려요? 선박이 잘못되면 우리 수출 국가인데 해외로 나가 안 나가? 지금 전 세계로 나가는 물동량 절반 정도를 크레인 걸어놓고 물건들이 바다에 떠 있고 중소기업은 도산하고 대기업들은 발말동동 굴고 있어. 뭐 하고 있습니까? 누가 이걸 이 모양을 했나요? 국가기관산업은 우리의 안보와 연관이 있어 없어요? 이런 산업은 관계기관이나 공무원이 그 해운회사에 상주해서 그 모든 회계, 장부, 그 금융 상태를 확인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거기에 관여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국가기관 산업들은 민간인들이 하고 싶은 대로 여자 하나가 회장이 돼가지고 지 맘대로 막 세리 끊어 제끼면 돼요, 안 돼요? 국가기관 산업, 우리나라 경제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산업은 국가에서 감독관이 나가서 어느 정도를 개입해서 이런 선박, 선박의 과잉 선박들의 이런, 에? 파산 사태가 와야 돼요. 미리 막아야 돼, 안 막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책임지는 사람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이거는 현 정치인들, 국회의원 삼백 명, 정부의 장차관들, 대한민국의 선박이 이 모양의 대한민국의 뼈 빠지게 근로자들이 공장에서 물건 만들고 중소기업 사장들이 목숨 걸어서 만든 걸 배에다가 실어놨더니 그 배가 공중에 떠있고 조합원들 월급날은 다가오고 추석은 다가오고 뭐하는 사람들이요? 그런데 공무원들은 뭐하고 있어? 내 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 선박 때문에 피해보는 것이 몇십 조야, 몇십 조. 앞으로 그 민사소송을 감당할 만한 선박회사가 그 있어요? 없어. 그 선박회사는 내 몰라라, 내 죽여라. 이래버리고 법인은 파산해버릴 거고, 한진그룹은 나는 모르겠다 이러고. 이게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국가가, 국가기관산업은 민간인들을 적절히 관여해야 돼요. 내 말이 일리가 있죠? 이 선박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야. 국가가 관여해서 정상화해야 될 게 해운산업도 이렇게 되어가고 있지만 첨단산업도 지금 지나친 과잉 경쟁해가지고 건설사나 여러 가지가 국가가 개입해야 될 이 국가기간산업, 안보산업, 이 남북전쟁에 하고 있는 이에서 이 안보산업에 대해서는 국가가 특별 관리를 해야지. 우리나라 기차가 갑자기 철도 트럭들이 데모를 해가지고 옛날에 한번 화물이 부산항으로 갈 수 있어서 없었어요? 그런 적이 있었죠? 그럴 때 국가의 모든 동맥이 막혀버려, 안 막혀버려? 그때는 배는 있는데 트럭이 안 움직여. 화물차 지입제 폐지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화물차, 화물연대가 지금까지 민주노총과 힘을 합쳐서 투쟁을 하고 있는데도 정부 관계자들은 이거 하나 아직까지 해결하지 않고 화물차를 가진 자들이 한 달에 이유 없이 몇십만 원씩을 이름만 운송회사로 돼 있는 회사에다가 지입금을 내야 돼. 남바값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차는 자기 차야. 자기 트럭이야. 자기 사업자 번호를 가지고 있는데 그 번호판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정부에서 특혜로 물려받은 놈이야. 번호판 권리를 그 회사가 한 천 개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천 개에서 가만 앉아서 그 사람은 한 달에 운송회사를 이름만 딱 가지고 얼마씩 들어온다고 일 년에 몇십 조가 그 사람들이 받아가. 그러니까 트럭 운전수들은 돈도 못 벌고 맨날 그거 납부, 늦게만 납부하면 트럭 면허를 딱딱 중지시켜버려. 번호판을 뺏어가 버려. 그래서 딴 사람한테 또 줘버려. 맞아, 맞아요. 차는 자기 차인데 운송회사는 처음에는 오십 대 안 가지면 운송회사 번호판을 안 줬어. 나중에는 열 대, 다섯 대까지 내려갔어. 이제는 한 대까지 내려갔어. 이렇게 내려갔는데 이럴 때 운송사업자들이 번호판을 다 가지고 있었겠어? 안 가지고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번호판은 운수회사가 그 당시에는 오십 개가 안 되고 개인은 사업을 할 수 없으니까 번호판이 운수회사가 다 번호판 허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 번호판을 누구 준다고? 개인들한테 다 줄 거야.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화물의 안전성은 보험이 지금 화물보험이 있기 때문에 화물의 안전성은 걱정 없어요. 이 사람이 오십 개를 가지고 있다 해서 화물의 안전성이 있는 게 아니야. 그런데 민주노총과 화물연대가 민주노총하고 연대가 돼 있는데 이런 화물연대와 민주노총이 몇십 년을 주장해도 지금도 매년 사십 조 몇십 조를 중간에 회사 만들어서 하는 사람이 착취하고 앉네. 그 운수회사의 노동자들의 것을 착취하고 있다. 어떻습니까? 이해가 갑니까? 네. 그래서 이런 것을 정부가 이런 해운이나 육류나 이런 화물들에 대해서 무책임하게 지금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에 거미줄같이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처리해서 지상 낙원이 되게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아픈데 자기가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요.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요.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